지금 6시 32분인데 이제 일어났습니다. 어제 밤에 별 찍으려고 보니까 구름 껴서 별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포기했고요. 아침에 일출 보려고 그랬는데 <laughs> 구름 껴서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포기했습니다. 네, 사실 자다가 살짝 귀찮은 것도 있었는데 진짜 안 보였고요. 지금은 또 날씨가 좋아요. 좀 있으면 엄청 더워질 거라 갈 준비는 좀 해야겠습니다. 텐트가 좀 결로가 많이 생겼어요. 지금 보이시나요? 보이면은 네, 뭐 요런데 네, 좀 결로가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뭐 말릴 거 말리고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. 네, 아침 분위기 좀 보겠습니다. 여기 아래 제 텐트가 이렇게 있고요. 자, 이렇게 둘러보면 저쪽에 안개가 저 껴 있어요. 그리고 저기 술 마시며 노시던 아저씨들 네, 주무시고 계신 것 같고, 이렇게 구름이 깔려 있네요. 제 텐트 쪽 보면은 이렇게 가볼까요? 네, 좀 요런 느낌이고, 자, 이렇게 가면 저쪽에, 네, 저쪽에 해가 있는데 다행히 조금 가려줬어요. 그리고 이렇게 가면은 저기 보이시나요? 사슴들. 자, 가까이 가는 건 허락하지 않네요. 지금 사슴이 제 눈앞에만 한 수마리 있거든요. 진짜 많네요.
이렇게 앉아서 보면은 어제랑 다른 점은 바람이 멈췄어요. 그래서 구름이 흐르지 않고요. 안개도 여기 가만히 멈춰 있습니다. 엄청 차분해졌어요. 저 앞에 아저씨들도 좀 차분해지셨고 어제 막 노래 부르더니 얼굴에 뭘 막 바르시네요. 선크림인가? 갖고 올 걸 그랬어요. 이제 간단히 먹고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대충 다 아침은 먹었고 분위기 보니까 제 생각에는 텐트는 못 말릴 것 같아요. 차분차분 정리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좀 여유 좀 부리고 쉬다가 정리 다 하면 그때 또 내려가면서 다시 촬영할게요. 네, 지금 대충 텐트는 다 정리를 했고요. 와, 안개가 엄청납니다. 엄청나. 이게 텐트 말리고 뭐 침낭 말리고 이런 건 포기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안개가 너무 많다 보니까 물방울이 몸에 막 부딪히는 느낌이에요. 비는 안 오지만 몸이 다 젖고 있는 상태. 네, 그래서 지금 시간이 한 8시 반쯤 됐나? 좀 일찍 내려가서 해변가에 앉아서 좀 쉬려고 합니다. 지금 여기는 막 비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서둘러 내려가겠습니다. 아, 안개가 이렇게 많이 끼나 갑자기? 여기는 언제 또 올 것 같아요. 매력이 엄청 있네요. 조금 아쉬운 건 일몰하고 별빛을 못 봤다는 거 정도?
네, 여기 어디냐면 어저께 올라올 때 삼거리 있었잖아요. 삼거리로 오면은 굉장히 가파른 숲길을 통과해야 됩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올라갈 때는 이거 올라가고, 사실 오르막이 덜 힘들거든요. 가파르면 내리막이 더 힘들어서 내려갈 때는 요 옆길로 좀 편하게 내려오는 게 좋지 않나, 뭐 이런 생각을 잠깐 해봤어요. 안개 장난 아니네요. 아휴. 근데 이제는 촬영 없이, 이제 또 막 딱히 찍을 게 없거든요. 안개가 너무 자욱해서. 그래서 촬영 없이 해변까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해변이 보이는 곳까지 다 내려왔습니다. 확실히 살을 빼야 되는 게 저는 내려오는 게 더 힘들어요. 무거워서 무릎이 좀 많이 아프네요. 어제랑 다르게 오늘은 그 장할머니네 아침밥을 해놨고요. 네, 비는 안 오는데 몸은 다 젖었고, 네, 이제는 저기 해변가에 가서 저쪽에 밥 먹을 때까지 한 2시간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 밑에 해변가 소나무 그늘에서 좀 쉬려고 합니다. 여기는 소나무 숲입니다. 해변가에. 근데 지금 텐트 캠핑 하시는 분이 좀 있네요. 네, 보시면. 그리고 여기 바로 앞에, 여기 앞에 음악 나오고 있는데 매점이 있어요. 앞에 이렇게 해변가가 보이고, 네, 여기 멋진 소나무 숲이 있습니다. 아, 동해에서도 할 수 있는데 동해에서는 너무 사람이 많으니까. 네, 좋네요. 저는 여기서 잠깐 쉬면서 텐트 좀 말려야겠어요. 아, 마르려나? 네, 일단은 뭐 도전해보기로 해요.
네, 결국에는 오늘 배가 뜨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강제 백패킹을 또 해변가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일단은 오늘은 이쪽에다 텐트를 치려고 합니다. 이 자리에다가 칠 거고, 이 앞에는 팬텀 있네요. 네. 네, 결국 해변에 다시 자리를 폈습니다. 근데 <laughs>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. 지금 바람도 살살 불고, 여기는 뭐 조금 해무 낀 것 빼곤 날씨도 좋고, 예상치 못한 일이지만 개인적으로 조금 뭐 불만족스럽다 이런 건 아니고 충분히 만족하며 즐길 수 있을 것 같고요. 오늘은 뭐 촬영을 많이 한다기보다는 간혹 종종 촬영하면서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. 좀 쉴래요. <laughs> 오늘은 딱히 할 일이 없어요. 되게 신기한 건 네이처 하이크 텐트가 많습니다. 여기도 하나, 여기도 하나. 그리고 저 앞에 노란색도 저 노란색이 힐맨이고, 오른쪽에 녹색, 왼쪽에 녹색 다 네이처 하이크입니다. 이 앞에는 매점, 컵라면 팔아서 햇반하고 이따가 컵라면 먹으려고요. 그리고 앞에 보면은 왼쪽에 아직도 해무가 엄청 빡세게 껴있네요. 내일은 끼지 않기를.
두 접시.
뭐 잡으셨어요?
굴 따온 거 아니야, 굴.
오, 굴 잡았네.
응. 잡은 게 아니라 껍질 다 따온 거.
뭐 버너 같은 것도 가져오셨어요? 그냥 드시나?
예.
예, 아니었어.
<laughs>
라면 끓이는데 집어넣으면 맛있을 거야.
아, 라면에.
어.
저도 이따 라면 먹을 건데. <laughs> 알겠습니다.
와요. 좀 줄게요.
<laughs> 아침에 일어났습니다. 일어나서 지금 바다 상태 확인하고 있고요. <clears throat> 어제 해무가 너무 심하게 껴서 출항을 못했는데 오늘도 해무가 좀 많이 껴 있어요. 그래서 살짝 걱정이긴 합니다. 지금 하늘은 엄청 맑고 구름도 많이 없고 파도도 잔잔하니 조류도 안 셀 것 같지만, 이 해무 때문에도 배가 안 뜨네요. 저는 안개 때문에 그 배가 안 뜬다고는 생각을 잘 못했었는데 역시 많이 초보네요, 섬캠핑은. 여하튼 오늘은 만약에 그 배가 또 못 뜬다 하더라도 5만원 주면 좀 사람 좀 모이면 그 동네 낚싯배로 덕적도까지는 데려다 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한 10분은 안 되는데 지금 갇힌 사람들이 한 거의 10분 될 수도 있겠다. 뭐 같이 요청을 해서 단체로 부탁을 드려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드디어 짐을 정리를 다 했습니다. 오늘은 확실히 배가 뜬다고 하니까 나갈 수 있을 것 같고, 지금 돈이 2,000원밖에 없어서 아침은 신청 안 해놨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아, 배고파. 계좌이체 되나? 라면이라도 달라 그럴까?
우리 구독해준다니까.
에? <laughs> 재밌어. <laughs> 배 타러 나갑니다. 아, 힘들어.
저거 타고 가세요?
네, 같이 가게요.
저는 요걸로 찍으려고.
예?
가면서 트럭에 벗어 찍으려고.
아, 이것도 돈 내야 되나요? 타려면? 아.
3만 원이 문제가 아니라 형님 그 홍담 안 있으면은 상한가 그냥.
그래도 그 짧은 시간 동안 몇몇 분들과 좀 친해졌어요. 아, 힘들어. 나가야지. 오, 빨라 빨라 빨라. <laughs> 아, 웃겨.
렌즈 마게. 캐논 경기.
아씨가 운전을 진짜 잘하네. 아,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쭉 둘러보고, 저쪽은 못 가봤는데 저쪽도 나중에 한번 가봐야겠네요. 저쪽. 그래도 이쪽에 이제 해무가 조금 걷혀서 좋습니다. 그래도 배 탄다니까. <laughs> 아, 이제 배 기다릴게요. 아, 드디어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와, 진짜 얼마나 기다리던 배인지. <laughs> 들어오네요. 들어와. 오. 자, 이제 저도 짐 챙겨서 네, 배 타러 가겠습니다.